<laughs> 다들 모범생 같다 해주시는데 저는 학창시절에 절대 모범생은 아니었고 그냥 그때는 지금보다 더 왈가닥했어. 아, 일진이 아니라요. 아니, 저처럼 건전하게 산 사람 건전하고 재밌게 살았어요. 막 복도에서 하이큐 따라하고 심지어 나는 히나타였고 막 진격의 거인 따라하고 그러긴 했는데 제가 나쁜 짓을 하고 다닌다거나 하진 않았어요. 아니, 어떤 일진이 하이큐를 따라한대요, 복도에서 가오 떨어지게. 망내가 예거고 우리가 거인이야? 아니요, 제가 기행종 거인인데요. <laughs> 제가 기행종 거인이에요. 아무튼 저는 고등학생 때 복도에서 보이지도 않는 배구공을 친구한테 카게야마! 토스! 이러면서 스파이크 때리고 다녔고요. 전 진짜 건전하고 재밌게 놀았습니다. 실시간 아예 망내 비명 클립 보는 중? 어, 어딨어?
<laughs> 어, 재밌어. 아, 이래서 사람들이 공게임 하는 스트리머 보는구나. 와, 깜짝이야!
눈물 날 것 같아.
<laughs> 어, 개웃기다.
아야가 진짜 일진이다.